자리에 앉으세요. 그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이월 달에는 이사 안 간다는 말 들어봤나요?
네.
<laughs> 정말일까요? 이월 달에는 이사 안 간다. 이월 달이 양력으로는 삼월 달인데 묘, 묘월이에요. 묘, 묘. 이게 이제 왜 이런 게 있냐면 우리 화의 기운은 화는 하늘로 끝없이 올라가는 거죠. 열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대류 현상이 있잖아요. 비가 오는 것도 따뜻한 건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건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화는 끝없이 올라가요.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끝없이 올라가려고 하죠. 마음이 더 큰 성공을 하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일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루 종일 하고. 반대로 수의 기운은 내려가는 기운이에요. 그 화는 성장이고 화는 나중에 내려가서 저장을 하는 거예요. 저장. 물의 기운은 아래로 끝없이 내려가잖아요. 물이라는 것은 틈만 있으면 삐집고 내려가요. 계속해서 내려가요. 지하에까지 쭉 계속 내려가죠. 틈만 있으면. 그리고 내려가는 거는, 내려가는 이유는 이거는 이제 성장을 그치고 그만하고 저장하고 씨앗을 만드는 거. 씨앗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목의 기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이 목의 기운은 씨앗은, 씨앗은 이제 단단하잖아요. 금의 기운까지 더해져 가지고 씨앗이 아주 단단하고 이제 씨앗은 오래 저장하는 게 목표, 목표잖아요. 그리고 저장해서 다음으로 넘겨주는 게 목표예요. 근데 이것을 깨는 게 목이에요. 이 씨앗을 깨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단단한 연씨라도 자시, 자, 자치 얼마나 단단해요. 이 단단한 열매, 호두알 뭐 이런 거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그런 이제 껍질에, 강력한 껍질에 쌓여있는 콩 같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단단한데, 이게 목의 기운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쪼개지기 시작하는 거야. 물러져서 결국은 피어오르는 거죠. 목은 그래서 나타, 나, 인월이라는 것은 자축인묘할 때 인, 호랑이라는 것은 이제 깨어나기 시작한다. 이제 인시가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뱃속에 아이가 들어가 있다. 임신했다. 그 인 지나서 묘죠, 이제. 묘가 되면 생산한다. 아이를 낳다. 잉태를 한다. 순산을 하다. 그래서 낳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묘는 분열을 말하는 거죠.
뭘 낳는다는 것은 분열, 분열해서 펼쳐내는 거잖아요. 새로 시작을 말하는 거예요. 시작이라는 게 뭔가를 시작하고 시작하고 도전하는 거. 시작과 도전은 이전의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시작하는 거, 새 것으로 또 변화가는 거죠. 그래서 이 기운은 묘의 기운이 아주 강하다라는 거죠. 인은 조짐이고, 인이라는 것은 지난 이월은 조짐이고, 분열의 조짐, 도전의 조짐, 시작의 조짐. 진짜 앞으로 나아가서 가자 해가지고 뛰어, 뛰쳐나가는 거. 이거는 진짜 이제 묘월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분열, 나쁘게 얘기하면 분열. 그래서 묘는 파란 얘기가 있어요. 파. 묘 자체는 파. 토끼띠는 파다. 그런 말 들어봤나요? 이제 소띠는 액이다. 액. <laughs> 소띠는, 소는 액이 많아. 이제 액이 뭔지 알죠? 액. 액이 많아. 왜 그러냐면 소띠는 이제 가만히 있는 겨울 일월 달이니까 가만히 있어요. <laughs> 어쨌든 묘, 토끼는 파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유가 나쁜 의미가 사실 아닌 거예요. 도전하고 시작하면 이전의 것을 버리고, 이십 대 청년은 대학을 졸업하면 집 나가죠. 부모 품을 벗어나는 거예요. 부모를 떠나는 거잖아요. 떠내 보내야지. 품 안에 계속 있으면 어떻게 돼? 부모가 계속 평생을 책임져 주면 안 되잖아요. 떠나 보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원리 때문에 묘에 이사를 가면 안 된다 라는 말이 말이 돼요? <laughs> 오히려 새로 시작하면 이사 가는 것도 낫지. 얘를 파는 이렇게 분열을. 그래서 이렇게 토끼띠가 제일 화합이 안 되는 띠가 토끼띠 중에 지 맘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토끼띠라 할 수 있어요. 토끼띠나 토끼월에 태어난 사람은 같이 화합해서 우리 같이 우리가 남이 가면서 같이 뭘 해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내 방식이 있지. 나는 내 걸 할 거야. 나는 내 방식으로 갈 거야. 같이 가다가도 한 번씩 툭툭 건드려. 이거 아닌데? <laughs> 이러면서 이제 자꾸 나가려고 하는 그런 기질이 있죠. 그러나 황룡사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죠. 새로운 기운을 넣어주는 사람이잖아. 가을에 태어나서 유로 태어나는 사람, 전통을 지키자.
전통을 지키자. 맨날 전통을 지키면 어떻게 해요? 새로운 게 없는 거잖아. 요게 있어야지. 토끼가 있어야지 새로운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백일기도도 어, 작년에 하던 백일기도, 재작년에 하는 백일기도, 아, 올해 또 하면 그 맨날 맨날 똑같은 거 아니야? 이러면 이제 이렇게 사람이 축축 처지게 되는 거죠. 묘의 기운이 생겨서 올해 삼월달 되면, 삼월달 되면 새로 힘을 내서 다시 또 백일 기도를 해보자. 어, 요즘같이 기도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때는 또 없어요. 그 대한민국이 나름 뭐 경제 위기도 있고 여러 가지 위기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안정돼 있는 국가예요. 자기가 원하는 곳에 전념할 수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내가 원하는 곳에 직장도 다니고 해야 되지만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전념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할 수 있을 때 내가 뭔가를 하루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내 삶의 십 퍼센트, 오에서 십 퍼센트 내가 하루 중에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시간이면 오 퍼센트잖아요. 보면 오 퍼센트가 조금 안 되죠. 내 인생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는 기도, 기도하는데 원력을 세우고 지혜를, 지혜를 갈고 닦는데 쓰는 것이 좋다. 내 삶의 삼십 퍼센트는 잠자잖아. 내 인생의 삼십 퍼센트는 하루 중에 삼십 퍼센트는 자요. 또 삼십 퍼센트는 일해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직업을 가져요. 삼십 퍼센트는. 또 십 퍼센트 정도는 먹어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될 때도 있죠. 요리까지 준비하면, 설거지까지 하면. 그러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먹어. 먹는데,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먹는데 할애를 많이 하잖아요. 그 나머지는 뭐 친구 만날 수도 있고 드라마 볼 수도 있고 뉴스를 볼 수도 있고 뭐 등등의 자기 여가 생활을 하는데 그 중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기도에 좀 전념하자. 나를 갈고 닦는 걸 하자. 사람은 어차피 나이가 들면 들수록 쇠락해져요. 쇠락, 쇠락. 마음이 점점점 좁아지고 마음이 얇아지고 그 마음이 감정이 약해져요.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하고 만나지 않으려고 하고 하기 싫은 일 안 하려고 하죠. 마음이 약해지니까. 그러면 나이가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하면 참 그 천덕꾸러기가 돼. 자식도 잘 안 찾아와. 엄마 보려니까 아, 맨날 잔소리하고 걱정만 하고 맨날 아프다고만 하고. 여러분들은 이제 효도하는 세대다니까, 세대다 보니까 그런 어머니가 그런 아버지가 안쓰러웠어. 그래서 의무감에 내가 해대야 된다, 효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더 자주 찾아뵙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식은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럴 것, 그럴 것 같은 자식도 있긴 하지만 보장할 수 없어요. 내가 맨날 아야 아야 아프다 하고, 내가 맨날 뭐 그 걱정만 하고, 뭐 맨날 그 잔소리만 하고, 자꾸 그런, 그런 엄마한테 자꾸 찾아가는 거 힘들거든. 요양원에 계세요, 그냥. <laughs> 그냥 친구들하고 노세요. 이러면서. 간호사들하고 노세요. 이러면서. 그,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이게 왜냐면 떨어, 요즘에는, 옛날에는 유교시대라는 것은 모여 사는 거거든요. 유교시대는 조상님과 함께 자식과 함께 충효를 강조하면서 모여 살아요. 그러면 모여 살, 모여 사는 것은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서로 챙겨주는 거예요. 할, 할아버지가 자, 손주를 챙기고, 신조, 손주도 할, 할아버지를 챙기고, 연세가 많은 부, 노부모를 이제 책임지는 게 이게 같이 모여 사니까 생기는 일이에요. 근데 지금은 핵이죠. 핵, 핵가족이잖아. 지금 일 인 가구잖아요. 일 인 가구. 분열이거든요. 분열. 분열하면 내가 중요해. 내가. 아까 묘, <laughs> 묘가 있잖아요. 우리 묘가, 묘는 지금 새로 시작하는데 부모가 중요해요. 내가 중요해요. 새로 뭔가를 새로 시작했는데 지금 내 앞에 불이, 등불이, 내 앞에 불이, 이게 분열할, 분열하고 그럴 때는 가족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일 인 가구인데 가족이 왜 중요해? 내가 지금 내 혼자 밥 먹으러 가는데, 내 혼자 장 봐서 내 혼자 월급 받아서 살아가는데, 물론 이제 우리는 원초적 가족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을 한 번씩 전화도 드리고 한 번씩 찾아가기도 하지만, 내 삶이 바빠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을 때는 같이 함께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분열 일어나고, 그 분열하면 나밖에 내가 제일 중요해지는 거예요. 모여 살면 같이 중요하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중요하고 손주도 다 중요해요. 모여 살면, 같이 붙어 살면. 근데 떨어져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시절, 우리가 기도할 수 있, 할 수 있는 이런 시기에 있다라는 것은 축복이에요. 예, 기도할 수 있는 인연도 이 불법을 만났죠. 그리고 시간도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기도할 수 있죠. 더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그 굉장히 행-, 행복한 부류에 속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때, 아, 우리가 같이 백일 기도를 하자. 원력을 쌓는 기도라는 건 인식의 전환이에요. 인식의 전환이죠.
불교 방식으로, 부처님 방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지난 삶은 속세의 삶이었고 이제부터는 불도의 삶을 살자. 그래서 부처님에게 예배, 공경, 찬탄, 부처님 앞에서 예배하고 공경하고 공양 올리고, 아, 이런 건 진짜 중요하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제 직장에 가서 돈 벌고 또는 이제 아, 아침 점심 밥을 해주고 빨래를 하고 뭐 그, 그런 등등의 교육을 시키고 아들, 딸 그런 것 등등을 중시 여겼는데 지금은 이제부터는 부처님을 향한 것을 중시 여기자. 부처님에게 예배하고 부처님을 찬탄하고 부처님 앞에서 공양을 떡이라도 하나 더 공양 올리고 사과라도 하나 더 공양 올리고 향공양, 등공양을 늘 올리고 이렇게 하는 공양들을 중시, 생활이에요. 이거는 머릿속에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내 몸이 물질을 초를 들고 향을 들고 사과를 들고 부처님 전에 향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앞에서 참회를 올리자. 부처님 앞에서 참회. 나 자신의 참회라는 것은 나를 내 내면, 내면을 깊이 보는 걸 참회라 하는 거예요. 내 문제는 뭘까? 내가 잘못한 건 뭘까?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잘못한 걸 참회하고 잘한 것을 회향하면서 그렇게 잘못을 다시는 저지르지 않겠나, 않겠다는 게 참회죠. 그리고 함께 수의공덕. 남이 짓는 공덕을 같이 함께 기뻐하는 수의공덕. 같이 수행하는 것이, 야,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수행하는 스님이 이렇게 이런 강의를 해주니까 너무 기쁘다, 행복하다. 또 같이 함께 발, 그 보현행원품을 독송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아, 사람들이 절도 안 해, 삼배도 안 해. 와, 새벽 기도를 참여하네. 와, 참 훌륭하다. 새벽 기도 다 끝나고 일곱 시에 와도 야, 괜찮아, 괜찮아, 훌륭하다. 그래서 오후에 와도 야, 대단하다 이러면서 남이 향을 올리든 초를 올리든 등을 올리든 아니면 뭐라도 나무 아미타불 한 번이라도 하면 그것이 너무 훌륭하다. 우리 함께 불도를 향해 나아가는 수의공덕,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이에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청정법륜, 청법, 법을 청해 들으려고 졸립죠. 지금 졸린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그 새벽 일찍 일어나서 자꾸 눈이 감기고 그러는데 그래도, 아, 그래도 법을, 아, 그래도 이 법을 황룡사니까 법이 흔하지. 다른 데 가봐요. 얘기를 해주는 게 있나. 금강경도 안 하고 독, 겨우 해봐야 관세음보살 염불밖에 안 해. 근데 여기서는 법을 계속 이야기를 들을 수 있잖아요. 이런 기회가 없다. 하나라도 더 들어야지. 그리고 청불주세, 청불, 주세.
부처님이여 내 곁에 계셔 주소서. 저를 지켜주소서. 부처님 옆에 항상 있겠나이다. 항상 부처님 곁에 딱 붙어 있겠다라는 게 청불주세예요. 그리고 이제 상수불학, 항상 부처님의 학문을 배우겠다. 모두 다 청불주세하고 청, 청정법륜과 비슷한 거예요. 아까 예배, 공양, 찬탄, 참회 이런 것이 비슷한 것처럼 뒤에 있는 여섯, 일곱, 여덟 번째는 다 비슷한 겁니다. 부처님 공부를 더 하겠다. 이것은 결국은 지혜롭겠다. 지혜를 갈고 닦겠습니다. 라고. 그리고 항손 중생, 중생을 부처님으로 꼭 모시고 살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어, 끝없이 하심, 하심을 하면서 이 하심이 나를 희생하고 배려하고 이런 하심이지만 그렇다고 내가 손해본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내가 하심을 통해서 모든 중생을 받들어 모시는 이런 것이 되지만 중생을 부처님처럼 받들어 모시, 모시니까 큰 지혜를 얻어서 누구보다도 가장 낮은 자가 가장 높이 선다라고 그러잖아요. 그것을 이루게 되는 것을 말하죠. 우리는 지금 평온의 시대를 걷고 있지만, 평화의 시대에 있지만 언제든 우리는 죽음을 앞에 두고 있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미 여러 친구들이나 그 친척이나 부모는 돌아가신 분들도 여럿 있을 거예요. 앞으로 이제 육십 대가 되고 칠십 대가 되면서 부고 소식은 더 많아지겠죠. 역시 나도 언제 부, 내, 내가 언제든 여러분들한테 부고 소식을 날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도 해요. 여러분들보단 내가 나이가 적지만 나이랑 또 상관이 없는 게 부고 소식이잖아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이 끝없이 발전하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했어요. 엄청 발전해서 굉장히 앞으로는 위기가 없을 것 같다. 선진국으로 들어와서 이제 계속해서 저 프랑스나 영국처럼 더 이렇게 그런 나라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 그런 기대를 했지만 어, 어제 발표된 출산율이 영 점 칠이를 찍었어요. 영 점 칠이. 이제 지난 사 분기에는 영 점 육오래. 그 말은 이제 내년에는, 올해는 영 점 육 대라는 거잖아요. 이러면 인구 절벽이 심각한 거예요. 한 해에 시, 올해는 십오만 명, 내년에는 이십만 명, 그 다음에 삼십만 명씩 줄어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구가 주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노령 인구가 훨씬 더 늘어나서 젊은 층은 줄고, 그래서 야, 이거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 년, 이천 년 초, 이천 년 초에 인구학자들은 대한민국의 이십 년 후의 미래를 예견했어요.
노동 가능 인구가 이천이십 년이 되면 제일 피크 아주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것을 예상을 했죠. 인구 이렇게 중위 연령을 통해서 인구 증가의 이런 속도를 통해서 이천 년 초에는 굉장히 우리 그때 중위 연령이 삼십삼 세, 삼십삼 세, 삼십오 세였거든요. 이천 년 초가. 지금은 올해 중위 연령은 사십오 세예요. 인구를 쭉 세워놓으면 제일 가운데가 중위 연령이에요. 중위 연령이 사십오 세. 나랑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 <laughs> 나보다 약간 어린데, <laughs> 나보다 약간 어린데, 그러니까 이게 해, 해가 가면 갈수록 이거 한 삼 년 지나면 사십칠 세, 뭐 오 년 지나면 오십 세, 뭐 이래 될 거 아니에요. 육 년 정도 지나면, 아니 십 년 정도 지나면 중위 연령이 오십 세가 될 거예요. 말이 되냐고. 이게 우리 초등학교 올해, 올해만, 올해만 초등학교 입학 안 한, 일 학년 입학 안 한 학교가 전국에 백오십칠 개래. 백오십칠 개가 <laughs> 초등학교에 아예 입학을 안 했어. 그건 해마다 그만큼씩 나온다는 거잖아요. 작년에도 입학 안 한, 안 한 학교가 그만큼 있었고, 내년에도 그럴 거고. 그래서 예견된 미래다. 지금은 올해 내년에는 당장 벌어질 일은 아니죠. 그러나 십 년 후가 되면 확 대학은 반절 정도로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대학은. 외국인 학생들이 늘어나지 않는다면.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외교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앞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지게 되는데, 어, 그러려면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출산율이 이렇게 줄어들면 그러면 이제 인구 증가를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노력을 하고 있냐고. 미래에는 암울한데, 오늘 아침에 헤드라인 뉴스 중에 하나가 우리의 기술력이, 과학 기술력이 중국에게 처음으로 추월당했대. 작년에. 우리 과학, 우리가 알앤디 해서, 알앤디 해가지고 기술, 연구, 기술 뭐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새로운 것을 그, 이렇게 그 연구하고 그것을 발전시키고 새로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연구하는 이런 것들 알앤디 예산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이런 것을 올해는 점점 많이 줄이고 막 굉장히 많이 줄였는데 그 여파가 벌써 중국이 빨리 따라왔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런 알앤디에 너무 신경을 안 쓰고 기초과학에 신경을 안 쓰고 너무 그냥 이제 현실적인 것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벌써 중국이 그걸 추월했어요.
세계에서 자동차를 제일 많이 파는 나라는 인-, 중국이 됐고, 제일 그 많이 파는 게 샤오미, 샤오미가? 샤오미 말고 뭐 있지? 하여간 그런 이제 중국 기업이 자동차를 제일 많이 팔고, 또 에이아이 기술력도 투자도 몇 조를, 일조 원을 투자한다잖아요. 에이아이 기술 쪽으로 중국 같은 데는. 역시 미국도 그러고 있고, 우리는 기술로 먹고 사는데 등등의 이런 문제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남아있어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겠어요? 우리라도 기도를 해야 돼. 기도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자식이 취업할, 자식이 취업되고 안 되고 하는데 엄마가 뭐 해야겠어요? 원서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 엄마가. 면접 다닐 수는 없잖아, 엄마가 대신. 엄마가 할 수 있는 것은 뒤에서 공덕을 쌓아주고 기도를 해주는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우리 자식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건 대한민국의 미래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기도밖에 없는 것 같다. 물론 투표도 중요하겠죠. 투표도 중요해. <laughs> 투표도, 투표도 중요해서 개혁적인, 이런 진보적인, 정말 새로운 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가 투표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우리는 이번 그 갑진년, 올해, 올해는 작년보다는 나을 거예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왜냐하면 확산되는 분위기니까요. 갑진, 을사, 병오, 정미년까지는 그냥, 어, 많은 것들이 막 더 커지고 더 활발해지고 막 이렇게 기분도 내 조금씩 더 좋아지고 그러는 때가 이제 그 갑진, 을사, 병오, 정미년 이렇게 예견돼 있어요. 거기에서 어, 우리가 이제 분위기가 이제 우리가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 계절 중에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좋지 않아요? 물론 시월달도 좋지, 가을에도. 근데 가만 보면 이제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이런 때는 진짜 이렇게 그 봄에 이렇게 막 그 푸르푸르 막 이렇게 산천이 푸르푸르 변해가고 생기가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십이월달, 일월달은 어때요? 여러분들 양력 십이월달, 일월달은 느낌이 어때요? 긍정적인 사람은 그마저도 좋아하지. 춥고 회오리 바람 불고 막 눈 오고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일단은 하, 참 그런 나무를 봐도, 산을 봐도 그렇고 바다를 봐도 봄의 바다를 보면 왠지 느낌이 희망이 있는데 겨울 바다를 보면 쭉 가라앉아요. 겨울 바다로 가자 노래도 있잖아. 그 왜 가겠어요? 그 실현당해서 가는 거예요. <laughs> 실현당해서 겨울 바다로 가자. 이런 거. 봄, 봄 바다를 가는 건 연애하려고 가는 거예요. 연애. <laughs> 겨울 바다를 가. 실현당해서.
그런 것처럼 겨울의 의미는 그런데, 이제 갑진을사 병오 정미년은 봄, 여름에 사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이런 기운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기운에 있을 때, 상승기류일 때 또 우리는 그 기회를 또 잘 타서 뭐 경제적으로든 심리적으로든 가족의 이든 또 나의 건강이든 이렇게 그 겨울의 건강을 더 잘 그 건강하게 막 이렇게 되는, 되는 게 아니죠. 봄, 여름에 건강을 만들어서 가을, 겨울은 건강을 지키는 거예요, 본래. 봄, 여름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겨울에는 하루 종일 집안에 있을 수, 수밖에 없잖아. 막 눈 오고 얼음 오는데 가서 뜀박질 하기가, 그리고 뜀박질하다 넘어진다고 미끄러워가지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지금 갑진을사 병오 정미년 이런 때 여러분들 건강을 더 많이 챙기시고 또 가족을 더 챙기시고 또 이웃을 더 챙기시고 기도를 더 열심히 해서 이때 기도한 걸로 삼 년 후, 사 년 후를 준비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성불하세요. 백 일 동안 열심히 합시다.
네.